안녕하세요. 토스의 신 레벨 팔 최우수 학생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시원스쿨 빅토스 조앤박 토스훈련소 매니저고요. 우선 이번에 와이비엠 학원 강의 후 최고 등급인 레벨 팔을 달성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더욱 까다로워진 토스 스피킹 시험에서 단 팔 일 수업만으로 백구십 점 레벨 팔이라는 놀라운 점수를 획득하셨는데요. 조앤박 토스훈련소 후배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조언들로 이 시간을 꽉 채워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에 앞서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지금 대학교 사 학년에 정, 어, 재학 중인 학생이고, 취업 준비 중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영어 자격증이 필요해서 토스를 따, 따려고 이제 조앤박 선생님을 찾게 됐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조앤박 토스훈련소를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아, 원래는 이제 집 가까운 데가 와이비엠 종로여가지고 이제 편하게 학원 다니려고 찾아봤는데 여러 번 이제 여러 후보 선생님들 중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찾아보다가 조앤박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현강 잘 안 하는 선생님인 거 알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들어보고 싶어서 수강을 하게 됐어요.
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현재 시원스쿨에서 조앤박 선생님의 빅토스 인터넷 강의와 교재가 베스트셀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번 여름방학에 와이비엠과 콜라보로 진행되고 있는 팔 일 완성 코스를 마치시고 그 주말에 바로 시험을 보셨다고 들었어요. 팔 일 수업에서 어떻게 공부를 하셨나요?
어, 일단은 템플릿이 되게 좋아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써먹을 수 있고, 그래서 시험 문제 그런, 그런 형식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그리고 템플릿 자체를 그냥 계속 입에 붙게 하려고 어디 갈 때나 뭐 집안일 할 때나 계속 중얼거리면서 다녔던 것 같아요.
네, 짧은 시간에 정말 많은 걸 배우셨던 것 같네요. 레벨 팔 백구십 점 달성률은 전체 수험자 대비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비율입니다. 이렇게 최고 득점을 받을 수 있었던 자신만의 노하우 또는 비결이 있나요?
어, 원래 영어를 좀 좋아하는 학생이긴 했는데 speaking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었거든요. 근데 조앤박 선생님이 잘한다, 잘한다 해주셔서 자신감이 붙은 탓이 좀 큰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 좀 언제든지 템플릿을 사용하고 또 인스타그램 이런 거 볼 때도 사진 괜찮은 거 있으면 사진이라고 생각하, 사진 파트 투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했고, 뭐 이렇게 계속 이 주간 실생활에 적용하려고 했습니다.
아, 정말 정말 선생님 맨날 하시는 말 아시죠? 훈련이 완벽을 만든다.
아, 네.
Practice makes perfect이라는 속담이 딱 맞네요.
<laughs> 네.
그럼 조앤박 선생님의 어, 장점과 추천 이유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 템플릿이 좀 다 어떤 문제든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방학이지만 그래도 할 게 많은데 팔, 여, 팔 회 만에 수업을 다 끝낼 수 있어서 시간적인 부담이 좀 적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제일 좋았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레벨 팔이라는 고득점 점수를 어떻게 활용할 계획인가요?
아, 저는 그 좀 외국계 기업이나 좀 그런 영어 능력이 요구되는 기업을 좀 가고 싶어서 그런 곳으로 어필을 할 때 좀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아, 조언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진짜 열심히 딱 이 주간 눈 감고 중얼중얼 하시다 보면은 진짜 쉽게 레벨 칠은 딸 수밖에 없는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좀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자신감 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것으로 조앤박 토스훈련소 레벨 팔 백구십 점을 달성하신 토스의 신 보람씨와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와, 지금까지 저는 조앤박 토스훈련소 매니저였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